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을 찍어볼게요. 일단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받은 건데 제가 요즘 헤어 에센스가 다 떨어져가지고 친한 선배가 선물해줬습니다. 그리고 얘는 록시땅 뜯어볼게요. 사실 어떻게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전에 친구가 그 유튜브 하는 친구가 선물 언박싱 하는 거 보고 <laughs> 저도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올리고 싶어서 일단 찍고 있어요. 뭔가 열자마자 향기 좋은 느낌? 안에는 이렇게. 아, 이건가 보다. 옆으로. <laughs> 응? 왜, 왜? 아, 나, 됐다. 대박. 이렇게 생겼어요. 어메. 이거는 비누 버베나 extra gentle soap 이고요. 그 다음에 이 조그만 건 뭐니? 라벤더 핸드크림이래요. <laughs> 귀엽다. 얘가 바로 메인 그 필렉싱 코쿤드 세레니테 relaxing pillow mist pillow mist입니다. 잠을 잘 오게 해준다는데
가끔씩 밤에 잠이 잘 안 들 때가 있는데 그때 효과를 볼게요.
이거는 수면 안대까지. 되게 보슬보슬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고등학교 때 학원을 같이 다니던 친구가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선물해준 거예요. 고마워. 뜯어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선물이 세 개가 아니라 이 옆에 쌓아있는데 <laughs> 박스가 너무 잔뜩이라 옆에 놔뒀어요. 오, 이게 뭐죠? 무료 로또 응모권? 잘 안 사는데 도전해볼게요. 너무 귀여워. 향균 티슈까지. 아, 그리고 메인 물품 바로 이거예요.
얘는 에어팟 프로 케이스입니다. 음, 투명 케이스 완전 갖고 싶었는데 여기 강아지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원래 에어팟 프로를 쓰는데 이렇게 있거든요, 케이스가. 근데 한 번 뜯어지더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거의 에어팟 대머리. 그래서 친구가 센스 있게 에어팟 케이스를 선물해줬습니다. 군대에 있는 친구인데 최고. 이쪽에 잔뜩 있는 선물들을 가지고 올게요. 좀 높이 보이시나요? 얘 쿠션 방석? 플라워 쿠션이에요. 음. 얘는 대학교에서 친해진 동기 언니가 선물해줬어요. 귀여운 어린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아, 이거는 제 친한 학교 동기 언니들이 같이 사준 건데 제가 갖고 싶어 하던 운동화예요. 음. 야, 라코스테. 이쁘지 않나요? 완전 귀엽죠? 네, 흰 신발인데 진짜 딱 요 포인트에 이렇게. 그래서 역시 운동화는 흰색. 너무 이쁘죠? 잘 신을게. 자, 이제 요것은 킨트. 킨트에서 온 귀걸이에요. 제가 귀를 뚫은 지 삼, 사 년? 오 년? <laughs> 헷갈리는데 아무튼 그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도 가끔 귀에서 피가 날 때가 있고 좀 아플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뭔가 귀를 제가 잘 못 찾고 이러길래 혹시 귀가 제대로 안 뚫렸나 싶기도 하고 막힐 것 같다는 불안감에 좀 조그만한 귀걸이를 그냥 계속 씻을 때나 뭐 잠자거나 어디 돌아다닐 때 뭐 안 바꿀 때는 계속 끼고 있을 만한 귀걸이를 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친구가 선물해줬어요. 어, 이렇게 열면 헉! 완전, 완전 미니미하지 않아요? 초점 잡히니? 단순한 조그만한 귀걸이에요. 근데 저한테는 너무 좋아요. 좀 큰 거는 잘 때 막 뒤치다거리다 보면 귀가 눌려가지고 불편한데 이거는 진짜 편할 것 같은?
와, 이거 뭐냐, 근데 너무 과대포장인데? <laughs> 하지만 이건 너무 좋아요. 이것도 고등학교 친구인데 친구를 못 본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한 번도 못 봤나? 그러니까 한 사, 사, 오 년을 못 봤는데도 친구가 연락 와서 생일 선물까지 챙겨주고 서로 바빠가지고 보긴 쉽지 않더라고요. 이거는 그 캐스키드슨의 그 드라이 핸드 클렌저예요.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엔 필수. 에스쁘아에서 온 립 틴트예요. 근데 이거 진짜 조그만 거 완전 귀엽지 않아요? 큰 것도 있고 어? 이렇게 두 가지 크기에 있는데 어... 둘 다 색깔은 똑같은 것 같고 에스쁘아 꾸띠르 립 틴트 샤인 어피, 샤인 피치 어썸. 음. 친한 언니가 사줬어요. 진짜 지금 벌써 안지 오 년째구나. 와, 대박. 언니 고마워. 잘 쓸갱. 이것은 키엘, 키엘에서 온 선물입니다. 뜯어볼게요. 이거는 제 대학교 동아리를 같이 했던 친구가 준 선물이에요. 진짜 그때 그 동아리를 하면서 사실 아는 사람이 거의 없이 들어갔는데 그 친구를 만나서 다른 친구들이랑 더 친해지고 진짜 좋은 친구들 얻은 것 같아요. 키엘 립밤 너무 귀엽다. 립밤은 역시 자주 쓰니까. 고마워. 음, 논픽션. 논픽션에서 온 선물인데 핸드크림이에요. 이것도 제 대학 친구들이 보내준 건데 두 명이 똑같은 선물을 다른 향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같이 왔네요. 여기 Happy Birthday 써있는데 지금 이 초록색 포장지는 포맷, 포켓, 포겟 미낫 핸드크림이고 이 베이지색, 갈색 핸드크림은 상탈 크림 핸드크림입니다. 고마워, 진짜. 핸드크림 제가 진짜 자주 쓰거든요. 손이 건조해서. 근데 딱 알맞게 보내준 친구들. 고마워.
클린 뷰티랩 바이 에이에이치씨 퓨어 레스큐 리얼 아이크림 포 페이스. 그냥 퓨어 레스큐 리얼 아이크림 포 페이스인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아이크림 어릴 때부터 잘 챙겨줘야죠. 잘 쓸갱. 코코도르는 다들 아시죠? 유명한 디퓨저. 짜잔. 플라워 디퓨저 양재도 꽃시장. 양재동 꽃시장의 향인가? <laughs> 저도 디퓨저를 많이 사용해보진 않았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고등학교 친구가 선물해준 거예요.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둘 다 같은 반 하고 뭔가 같이 많은 고민을 나눴던 친구인데 고마워. 다음은 코닥.
코닥에서 온 요즘 카메라가 사고 싶었지만 돈이 없는 관계로 저는 필터 카메라, 그 막 일회용 필터 카메라라도 써보고 싶었거든요. 아직 카메라 줄 몰라서.
친구가 이 데이라이트를 선물해줬어요. 제가 여름에 좀 이제 종강을 하고 방학이 되면 많이 써보려고요. 이거 쓰면서 많이 놀러 다니면서 이거 좀 찍고 해야죠. 고마워. <laughs> 그림만 봐도 알겠죠? 와플 기계. 진짜 열심히 해먹도록 해야겠어요. 보이시나요? 귀엽다. 어이 고구마. 춘식이 바디필로우입니다. 이거는 제 대학교 친구가 사준 건데 완전 귀엽네요. 그래서 다들 진짜 너무 많은 선물들을 챙겨줘서 너무너무너무 고맙고 아직 안 온 선물들도 있는데 그것도 추가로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 진짜 메시지만 보내준 사람들도 고맙고 꼭 선물이 없어도 되니까 그냥 기프티콘 보내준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냥 뭔가 이렇게 생일에 축하한다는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생일 축하해줘서 고맙고 진짜 너무 고마워. 사랑해. 하트. 러브. 짠. 고마워.